주연 뺏기고 인생 갈린 배우 비하인드. 2003년 MBC 드라마 다모. 사극과 액션이 결합된 새로운 스타일로 큰 주목을 받던 작품이었죠. 이 드라마에서 황보윤 역으로 신예 배우 이정진이 캐스팅되며 그에겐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. 하지만 문제는 시작부터 불거졌습니다. 상대 배우의 인지도를 이유로 불만을 제기했고 제작진과의 갈등이 깊어지면서 결국 그는 하차를 선택하게 됩니다. 꿈에 그리던 주연의 자리를 스스로 놓아버린 셈이었죠. 그리고 그 빈자리를 대신 채운 건 바로 배우 이서진. 결과는 예상 밖이었습니다. 드라마 다모가 폭발적인 인기를 끌며 이서진은 단숨에 톱스타로 도약하게 된 겁니다. 한쪽은 기회를 눈앞에서 놓치고 다른 한쪽은 인생 역전을 이뤄냈습니다. 연예계의 선택은 때로 인생 전체를 뒤바꾸기도 합니다. 더 충격적인 연예계 비하인드 스토리 계속 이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주연 뺏기고 인생 갈린.